목요일 아침 아침 기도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구월 십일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특별한 말씀을 또 주시겠지요? 그 말씀 듣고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애가 삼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내 심령에 이르기를 여호와는 나의 기업이시니 그러므로 내가 저를 바라리라 하도다. 무릇 기다리는 자에게나 구하는 영혼에게 여호와께서 선을 베푸시는도다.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도다. 아멘. 오늘 이 본문을 가지고 은혜의 말씀을 증거해 주실 분은 능력교구의 교구장이신 송은기 목사님이십니다. 기다리는 자가 복이 있다. 그런 제목으로 우리에게 은혜의 말씀 전해 주실 때 여러분 큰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기다리는 것은 생각보다 참 어려운 일입니다. 제가 학창시절에 친구를 네 시간 넘게 기다려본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는 핸드폰도 없던 때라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알 수가 없으니 너무 답답했습니다. 나중엔 만났지만 정말 힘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기다린다라는 것은 상대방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가 있어야 합니다. 불안하고 조급한 마음을 버려야 하고 쓸데없는 다른 안 좋은 생각에 지배되지 않도록 마음을 잘 지켜야만 되지요. 그래야 기다림을 완성할 수 있고 또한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신앙도 그렇습니다. 씨앗을 심고 그것이 자라나 열매를 맺기까지 기다리는 농부처럼 기다리고 또 기다려야 할 때가 정말 많습니다. 예를 들어 기도도 그렇지요. 기도한 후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기까지 시간이 걸립니다. 물론 어떤 것은 금방 정말 놀랍게도 단번에 되는 것도 있지만 어떤 것은 며칠이고 몇 달이고 또 몇 년이 걸리는 기도 응답도 있습니다. 믿음과 신앙이 성장하는 것도 마찬가지지요. 복음을 들었다고 해서, 말씀을 배웠다고 해서 금방 성숙하고 성장하는 신앙은 없습니다. 기다려야 합니다. 인내를 완성해야 합니다. 아브라함도 하나님을 경외하기까지 십칠 년이나 걸렸고 모세가 하나님께 쓰임을 받기까지 기다린 시간은 사십 년이었으며 예수님의 제자들도 성령을 받아 헌신하기까지 사 년 이상의 시간이 걸렸습니다. 신앙은 이렇게 기다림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지요. 한마디로 신앙은 기다림의 미학이다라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기다리는데 별로 익숙하지 않습니다. 당장 결과가 눈에 보였으면 하고 또 당장 결론이 나타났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있지요. 그러나 우리는 결코 그런 마음을 닮아서는 안 됩니다.
오늘 본문 이십사 절로부터 이십육 절을 제가 표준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나는 늘 말하였다. 주님은 내가 가진 모든 것, 주님은 나의 희망, 주님께서는 주님을 기다리는 사람이나 주님을 찾는 사람에게 복을 주신다. 주님께서 구원하여 주시기를 참고 기다리는 것이 좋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어떻게 적용하고 또 지켜야 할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망이 하나님께 있음을 믿어야 합니다. 세상은 영원한 것이 없기 때문에 언젠가는 사라지고 맙니다. 언젠가 사라지고 없어질 것을 기대, 기대면서 의지하고 살아간다면 결국 자신의 의지와 또한 소원도 함께 사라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어떤 것에 소망을 두느냐에 따라서 내 인생의 목표와 방향도 달라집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선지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님은 내가 가진 모든 것, 주님은 나의 희망. 그렇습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모든 것을 주관하고 다스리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 또한 하나님 한 분이면 충분한 것입니다. 나의 소망을 하나님께만 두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은 반드시 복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본문 이십오 절을 또 다시 표준 새번역 성경으로 보면 주님께서는 주님을 기다리는 사람이나 주님을 찾는 사람에게 복을 주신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기다리고 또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복 주십니다. 그것도 반드시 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려울 때나 아플 때나 힘들 때나, 아니 그런 때가 아니고 우리가 그렇지 않은 행복하고 또 즐거운 시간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 그 외 어떤 것도 찾아서는 안 될 것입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을 끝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사실 믿고 찾는 것만큼 기다리는 것도 참으로 어렵습니다. 그래서 설교 초입에 기다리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기다리는 것은 구체적으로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이 구원해 주실 것을 확고하게 믿고, 두 번째는 하나님이 구원해 주실 때까지 집중해서 기도하고, 또 세 번째는 하나님이 반드시 역사하실 것을 기대하는 것입니다. 믿고 기도하고 기대하기, 이것이 바로 기다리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기다리지 못하고 자기 방법과 자기 생각대로 일을 처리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구원의 복을 받을 수가 없겠죠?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만 기다리는 신앙이 되어 하나님의 구원과 은혜가 넘치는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잠시 기도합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을 기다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의 얼굴을 돌이켜 주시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다리는 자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와 하나님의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가 그렇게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기를 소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